정식 명칭은 ESG KOICA 청년중기봉사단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정부 파견 월드프렌즈 코리아 해외봉사단 프로그램의 일환으로서 20, 30대의 우리 청년들이 5개월 동안 개발도상국 현장에 파견돼서 개발도상국의 학생들과 주민들과 함께 협력을 통해 다양한 문제를 발굴을 하고 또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동시에 우리 청년들의 개발 협력에 대한 역량을 증진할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년중기 봉사단 프로그램은 사실상 올해로 만 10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약 한 1,400여 명의 우리 청년들이 개발도상국의 청년중기 봉사단 형태로 파견이 됐습니다. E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환경 프로그램으로서 개발도상국 학생들과 함께 기후변화, 환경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을 하기도 하였고, SG 같은 경우에는 개발도상국 아동이나 학생들의 인권을 신장을 하고 보건위생교육과 세계시민교육, 또 이주민에 대한 다양한 이슈들에 대해서 학생들과 함께 고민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습니다. ESG 청년중기 봉사단은 그야말로 20, 30대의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누구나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대학교에 재학할 필요도 없고 내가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졸업하고 산업 현장에 계신 분도 가능하시고 다른 직장에 재직 중인 분이신도 가능합니다. 해외봉사활동을 통해서 진짜 내가 잘할 수 있고 어떤 부분에 재능이 있는지, 그리고 나의 열정과 앞으로의 목표가 과연 어떻게 발현될 수가 있는지는 내가 해외봉사활동 현장에 직접 발을 디디는 순간에 정확하게 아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제가 저한테 확신을 가지고 당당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저의 큰 목표 중 하나고,
내 봉사활동이 내가 주러 간 건데 아, 오히려 내가 받을 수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 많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내 생각도 조금 더 넓어지는 기회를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성적이나 취업이나 다양한 앞으로의 목표가 있겠지만은 그 목표에 한 걸음 더 쉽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그리고 성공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개발 협력이 무엇인지 먼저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책이나 어떤 그래프나 누군가의 조언이 아닌 본인이 직접 개발 협력 현장에 해외 봉사활동을 통해서 발을 디뎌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나중에 사회공헌이나 국제협력 개발에 있어서도 좀 제 몫을 톡톡히 할 수 있는 인재로 성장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나보지 못했던 분들을 만나면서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더 넓어지고.
나 또한 겸손해지고 그 안에서 배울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나를 좀 내려놓고 내가 어떤 문제를 거기서 해결할 수 있을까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아, 나부터 작은 행동부터 실천을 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만이라도 지니면.
좀 힘든 상황 속에서 제가 좀 이겨낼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을 찾아냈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 크고 작은 문제부터 하나씩 해답을 찾아가는 게 바로 청년중기봉사단의 활동입니다. 그리고 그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서 가장 나에게 든든한 응원을 주는 사람은 바로 내 옆에 있는 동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팀원분들과 같이 협업해서 당초 우리가 왜 여기에 왔는지, 앞으로 5개월 뒤에는 어떠한 유종의 미를 거둘 것인지에 대해서 동료들과 한시도 놓치지 않도록 잘 기록하시고 공유하시고 소통하셔서 앞으로 5개월 뒤에 내가 2023년 코이카 청년중기봉사단으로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활동을 했다라고서 나의 포트폴리오를 멋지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늘 응원합니다. 파이팅!